꽃을 보듯 너를 본다.
오.
아.
나태주 시인의 시집 제목이죠.
오, 하나 했네. 오, 좋아요.
<laughs>
자세히 보아야 예쁘고 오래 보아야 사랑스러운 당신과 화창한 금요일엔 라쿠카라차 타고
차박차박.
차박차박.
오늘은 저희가 또 어디로 떠나게 될지 저희를 데려가 주실 장소 공개해 주십시오.
네, 오늘 가볼 곳은요. 지명에는 두 곳 다 매산자를 품고 있지만 봄이면 봄꽃들이 피어나서 화사하게 빛나는 도시 충청남도 서산과 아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아, 비가 왔어요.
음.
어제랑
네, 그렇죠.
네.
어제 그저께. 오늘 날씨가 좋은데.
맞아요. 예.
어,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음.
야, 벚꽃 다 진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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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자연의 신비는 자연은 정확하지가 않아요.
음.
어,
어.
예, 벚꽃이 지긴 했지만
그렇죠.
예.
그늘진 곳,
예.
어.
약간 추운 곳은 이제 막 벚꽃이 핀 곳도 많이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러니까 아직 벚꽃이 끝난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음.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저가 사는 곳이 양평인데 저희 집 앞은 이제 벚꽃이 막 피더라고요.
네.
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지역을 찾아다니시면 되고 그런 곳 중 괜찮은 곳, 벚꽃 보기 좋은 곳, 아산 순천향대학교 소개하겠습니다.
어. 음. 음. 네. 아산 순천향대학교요?
예,
어, 여행지로 대학교를 추천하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죠.
네.
순천향대학교에 이 평균 수령 사십 년이 되는 벚나무가
네. 예.
음.
약 칠백 그루.
어.
어.
자, 이 칠백 그루가 캠퍼스 곳곳에 심어져 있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왜 조경이라는 말 쓰듯이
네.
네.
이게 자연도 좋지만 이게 적재적소에 아름답게 배치가 돼 있으면 인공 구조물이랑 되게 잘 어우러져요.
어.
그리고 그 공간이 캠퍼스라는 게 그냥 생각만 해도 좀
예.
설레이지.
낭만적이네요.
예.
봄이다.
이거 정말 중요한
어. 네.
지금,
포인트입니다.
어.
예.
지금 저희가 여행지 소개하고 있는 거지 저기가 대학교 입학 공고를 한 건 아니에요.
네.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예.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근데 왜냐면 제가 왜 이 소개를 해드리냐면 아산 주민들한테는 이미 이 아산 순천향대학교가 유명한 관광지예요.
<laughs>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주말마다 나들이를 가고 커플들이 이제 벚꽃 구경하러 이곳에 가기 때문에 또, 또, 또 코레일에 선정한 봄맞이길 십 선에도 선정돼 있습니다.
그래요? 어. 예. 아, 그래요?
음.
예, 예, 꽤 크고요.
학교가 굉장히 크나 보다.
일반인들 출입을 어, 제한하진 않아요.
어, 오픈되어 있구나.
예, 그래서 지역 명소고요.
어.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벚꽃이 갖고 있는 느낌이 뭔가 꿈을 꾸는 느낌이 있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음.
예.
근데 이 캠퍼스를 가득 메운 열정, 대학생들의 낭만, 아, 이게 벚꽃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예. 예. 아, 그랬구나.
아.
예.
예, 그래서 이게 뭐 어디 가다나 이제 사람들이 벚꽃 사진 찍잖아요. 근데 대학생들이 벚꽃 사진 찍고 막 앞에서 이렇게 에너지를 업하면 나도 덩달아 신이 나는 거죠.
예. 예.
음.
어.
저는 그래서 야, 벚꽃 구경하기에 대학 캠퍼스가 정말 좋다
예.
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